안녕하세요. 중개사법 첫 시간입니다. 중개 및 중개업과 중개대상물 파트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바로 갑니다. 부동산 중개업을 건전하게 육성함은 공인중개사법령의 목적의 명문으로 규정되어 있다. 다시 중개업을 건전하게 육성함은 공인중개사법령의 목적의 명문으로 규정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한 번 더. 중개업을 건전하게 육성함은 공인중개사법령의 목적의 명문으로 규정되어 있습니다. 지문이 이렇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공인중개사법은 공인중개사의 업무 등에 관한 사항을 정하여 그 전문성을 제고하고 부동산 중개업을 건전하게 육성하여 국민경제에 이바지함을 목적으로 한다. 공인중개사의 전문성, 중개업을 건전하게 육성, 국민경제에 이바지. 다시 공인중개사법은 공인중개사의 업무 등에 관한 사항을 정하여 그 전문성을 제고하고 부동산 중개업을 건전하게 육성하여 국민경제에 이바지함을 목적으로 한다. 다음, 거래 당사자 사이에 환매계약이 성립하도록 알선하는 행위도 중개에 해당한다. 환매계약이나 교환계약은 중개에 해당합니다. 법정지상권의 양도도 마찬가지입니다. 거래 당사자 간 지역권의 설정과 취득을 알선하는 행위는 그럼 중개에 해당할까요? 거래 당사자 간 지역권의 설정과 취득을 알선하는 행위도 중개에 해당합니다. 부동산 컨설팅에 부수하여 반복적으로 이루어진 부동산 중개 행위는 일정한 보수를 받고 부동산 중개 행위를 부동산 컨설팅 행위에 부수하여 업으로 하는 경우 중개업에 해당합니다. 다시 환매계약이나 교환계약, 법정지상권의 이전이나 양도, 지역권과 저당권의 설정, 부동산 컨설팅에 부수하여 한 중개행위도 다 중개에 해당합니다. 다음, 중개는 중개대상물에 대하여 거래 당사자 간의 매매, 교환, 임대차 그 밖의 권리의 득실 변경에 관한 행위를 알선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 밖의 권리의 득실 변경이라는 말이 빠지면 틀린 지문인 거 아시죠? 다시, 중개는 중개대상물에 대하여 거래 당사자 간의 매매, 교환, 임대차, 그 밖의 권리의 득실 변경에 관한 행위를 알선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 밖의 권리의 득실 변경이라는 것이 지역권 설정이나 취득, 또 유치권이나 법정지상권의 이전 양도 같은 것이죠.
분묘기지권은 아닙니다. 점유권, 상속, 증여, 경매 이런 건 중개대상물이 아니에요. 근데 경매로 취득한 토지는 중개대상물이죠. 경매로 취득한 토지는 어찌됐건 토지니까 중개대상물입니다. 또 환매권이나 분양권도 중개대상물이죠. 이 말이 곧 장래 건축될 건물, 특정 동호수에 대해 선정된 분양계약이 체결된 후 그 분양권의 매매를 중개 이런 건데요. 중개대상물이 맞습니다. 단, 입주권은 중개대상물이 아닙니다. 말장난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중개대상물에 대해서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맞는 것부터 말하자면 미등기 건물, 신축 중인 미등기 상태의 건물도 중개대상물입니다. 토지 위의 수목의 집단은 소유권 보존 등기를 한 경우 중개대상물입니다. 다시 소유권 보존 등기를 한 토지의 뿌리를 내리고 있는 수목의 집단입니다. 뿌리 뽑으면 아닙니다. 등기된 임목은 어떨까요? 등기된 임목도 중개대상물입니다. 명인 방법을 갖춘 수목의 집단은 어떨까요? 3초 드리겠습니다. 우리 29회 시험에도 지문으로 출제되었는데요. 명인 방법을 갖춘 수목의 집단도 중개대상물입니다. 동호수가 특정되어 분양계약이 체결된 아파트 분양권, 중개대상물. 분양계약이 체결되어 동호수가 특정된 장차 건축될 아파트, 중개대상물. 피분양자가 선정된 장차 건축될 특정의 건물, 중개대상물. 아파트 추첨기일에 신청하여 당첨되면 아파트의 분양 예정자로 선정될 수 있는 지위인 입주권은요? 땡. 입주권은 중개대상물이 아닙니다. 이 지문이 우리 시험 23회와 33회에 출제되었는데요. 선정될 입주권은 중개대상물이 아닙니다. 그럼 가압류된 부동산이나 토지는 어떨까요? 토지거래구역 내라든가 이런 거 나오면 중개대상물이 안 될 것 같지만 중개대상물입니다. 공장재단이나 광업재단도 중개대상물. 중개대상물은 민법상 부동산으로 기둥과 지붕과 주벽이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콘크리트 지반 위에 볼트 조립 방식으로 기둥을 세운 세차장 구조물은 중개대상물이 아닙니다. 세차장 구조물은 이름부터 중개대상물 같지가 않습니다. 이제 중개대상물이 아닌 것을 떠올려 보겠습니다. 먼저 금전적인 것이나 영업상 노하우 같은 것은 당연히 중개대상물이 아닙니다. 그리고 수목은 수목인데 토지로부터 분리된 수목, 그러니까 토지에 뿌리 내리고 있지 않은 수목도 중개대상물이 아닙니다.
대토권이나 비품 역시 중개대상물이 아닙니다. 대토권, 비품, 무형의 가치 이런 건 중개대상물이 아닙니다. 20톤 이상의 선박은 동산이니까 당연히 중개대상물이 아니겠죠. 몇 톤이든 선박은 중개대상물이 아니고 미채굴광물 역시 동산이니까 중개대상물이 아닙니다. 또 행정재산도 중개대상물이 아닙니다. 우리 시험 25회 때 이런 지문도 출제된 적이 있습니다. 다른 법률에 의해 중개업을 할 수 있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개업공인중개사의 종별에 관계없이 중개대상물의 범위가 같다. 개공의 종별에 관계없이 중개대상물의 범위는 같다는 말입니다. 중개대상물은 여기까지입니다. 중개와 중개업에 대한 지문을 마저 알아보겠습니다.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대여받은 자가 임대차의 중개를 의뢰한 자와 직접 거래 당사자로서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는 것은 중개행위라고 볼 수 없습니다. 다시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대여받은 자가 임대차의 중개를 의뢰한 자와 직접 거래 당사자로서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는 것은 중개행위라고 볼 수 없습니다. 이 지문은 얼핏 보면 틀린 지문 같은데요. 거래 당사자인 자격증 대여자 의뢰자는 존재하고 임대차 계약 등을 체결하지만 알선행위가 없으므로 중개가 성립하지 않게 됩니다. 따라서 중개행위에 해당하지 않게 되므로 옳은 지문이 됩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로지 기출문제 기반으로 만든 이 영상을 반복해서 들으세요. 당신은 합격할 운명입니다.